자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마틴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사용했던 술식 여덟 개 중에서 이제 순위를 매겨가지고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생각보다 순위를 매겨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 그래서 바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o. 제가 생각하는 팔 위는 극좋은 서리입니다. 일단 극좋은 서리 같은 경우는 십만 엔에 팔고 있습니다. 십만 엔에 팔고 있는데 그거에 비해서 성능이 딱히 좋다라고 할 게 없어서 팔 위로 순위를 줬습니다. 제가 생각하는 칠 위는 이제 악마의 빗자루입니다. 칠천 엔이라는 가격에 비해서 초반에 렙업할 때도 좋고 생각보다 그 스킬 구성에 있어야 될 게 다 있어요. 이동기도 있고 원거리 공격도 있고 근거리 공격도 있기 때문에 어, 좀 좋은 술식이라고 하긴 좀 그런데 초반에는 좋은 술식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제가 생각하는 육 위, 이제 육 위 같은 경우는 재해식물입니다. 재해식물 같은 경우는 이제 얘는 이제 있어야 될 스킬 다 있습니다. 십칠만 엔이다 보니까 있어야 할 스킬 다 있어요. 근데 뭔가 조금 아쉬운 느낌이 있습니다. 어, 큰 메리트가 없다라고 해야 되나? 어, 이 십칠만 엔으로 얘를 살 바에는 차라리 저주받은 화염을 쓴다라는 느낌이 좀 가는 것 같습니다. 오 위, 저주받은 화염. 저주받은 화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솔직히 그냥 딱 평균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모든 스탯에 비해 다 평균이다. 어, 근데 딜량은 좀 준수한 편입니다. 딜량은 준수한 편인 이제 딱 오 위가 맞는 것 같다. 이제 이 이상부터는 어, 좀 쓸만한 애들이구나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사 위, 저주받은 말. 이제 제가 사실 오 위랑 사 위 중에서 고민을 했습니다. 어, 얘를 과연 사 위로 올리는 게 맞을까? 근데 얘가 사 위인 것 같습니다. 제가 생각하기에는 얘는 이제 씨씨기도 있고, 예, 뭐 저주받은 화염에도 씨씨기 라기엔 좀 그렇지만 어느 정도 있긴 한데 얘는 확정적으로 상대방을 재우기 때문에 예, 씨씨기가 있다는 거에 메리트를 두었습니다. 삼 위, 열 개의 그림자. 이제 이 열 개의 그림자 같은 경우에는 어, 그냥 딱 좋아요. 그 이동기도 있기 때문에 이제 사냥할 때 편하다라는 장점이 있고요. 딜량도 생각보다 잘 나오는 편입니다. 그리고 뭐니뭐니 해도 가격대가 나가는 애기 때문에 이제 지금 안 좋다고 하더라도 나중에 또 리메이크가 되지 않을까라는 기대감도 있는 편입니다. 이 위, 밀집인형. 이 밀집인형 같은 경우에는 아주 그냥 좋습니다. 일 티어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예요. 원래는 일 티어였습니다. 근데 단지 단점을 좀 뽑자라고 하면은 이동기가 없다는 게 조금 이제 단점이긴 한데 그거는 토도의 전투 스타일로 이제 메꿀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위로 선정하였습니다. 일 위, 피해 조절. 적혈조술이죠. 이제 얘 같은 경우는 그냥 압도적 일 위에요. 피흡 있고 이제 무적기 있고 원거리 공격도 있기 때문에 그냥 아주 그냥 좋은 애입니다. 다 짬뽕 시켜놨어요. 엄청 좋습니다. 보스 잡을 때도 엄청 편하더라고요. 어, 이렇게 탑 팔 위가 끝났습니다. 이제 이거를 정답이다 라고 할 수는 없어요. 그냥 저의 이제 스타일, 예, 제 전투 스타일에 맞춰가지고 리뷰를 한 거기 때문에 어, 정답은 아닙니다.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제 술식을 선택할 때 어느 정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봬요.